다음 중 도매업을 영위하는 기업의 손익계산서 영업이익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거래는 무엇인가 이렇게 했어요. 영업이익은 매출 총이익에서 판관비를 차감해서 영업이익을 계산하죠. 결국 판관비까지가 우리 영업이익에 영향을 미칩니다. 첫 번째 보시면 본사 건물에 대한 감가상각비, 이것은 판관비가 되는 거죠. 따라서 영업이익에 영향을 미칩니다. 두 번째 보시면 단기 대여금에 대한 대손충당금을 설정했다. 이것은 기타 채권에 대한 겁니다. 이것은 뭡니까? 영업의 비용인 기타의 대손상각비예요. 그러니까 영업이익에 영향을 미치지 않죠. 그 다음에 직원들의 단합을 위하여 회식비를 지급했다. 직원들 복리후생을 위한 거 복리후생비라고 하죠. 이것은 판관비에 해당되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영업이익에 영향을 미칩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, 명절 선물을 구입하여 거래처에 증정했다. 이것은 거래처에 대한 거, 즉 접대비죠. 접대 관련 목적으로 구입했다. 이것은 접대비, 판관비가 되는 거죠. 결국 이것은 영업이익에 영향을 미칩니다.